자, 이번에는요, 부당한 표시 광고의 유형과 기준입니다. 자, 이렇게 매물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서 이러이러한 항목들을 광고해라 라고 알려줬는데, 알려줬는데 거짓 매물, 허위 매물 이런 거 광고하는 경우는 어떡하느냐라는 부분이에요. 즉 과태료 오백만 원짜리가 여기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매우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공인중개사법에 구체적으로 나오는데요. 부당한 표시 광고 유형 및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적용 범위입니다. 신문, 전단지, 잡지, 입간판, 방송, 메일, 인터넷 등 매체 유형과 방식을 불문하고 적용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따라서 허위 광고는 매체하고 상관없이 싹 다 잡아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열거되지 아니한 행위라고 해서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즉, 다 된다. 특정 행위가 이 고시에서 제외된 허위 과장의 정, 정보 제공 행위 등에 해당될 수 있는 사례와 유사하더라도 최종적인 법 위반 여부는 개별 사안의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 입증 위법성 심사를 통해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자의적으로 판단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입증할 수 있어야 되고 위법성 심사를 통과할 수 있는 내용으로 진행돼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약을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좀 어, 한 자료를 다 모아서 한 번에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글씨가 좀 작은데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료를 다운받는 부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네오비 카페에 회원 가입하시고 어, 공지사항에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자료를 다운받아서 요약으로 되어 있는 이 박스 표시들만 보시면 훨씬 이해가 편하다라는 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비 카페를 모르시겠다고요? 네, 인터넷에 네오비라고 검색하면 나올 것 같고요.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주소를 알려드리면요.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에프에이엠엘에이비 얘가 네오비 카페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진행해 볼까요? 부존재 허위, 부존재 허위의 표시 광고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중개 대상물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요. 중개 대상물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매도인, 임대인 등 권리가 있는 자가 중개 의뢰를 하지 않았음에도, 중개 의뢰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임의로 중개 대상물로 표시 광고하는 경우입니다.
중개 의뢰를 하지 않은 경우 중개대상물 존재하지 않는 경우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에 볼게요. 표시 광고한 중개대상물이 표시 광고한 위치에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중개대상물이 존재하지 않는 위치에 도로명, 지번, 동층수를 표기를 해야 됩니다. 아, 중개대상물이 존재하지 않는 위치에 도로명, 지번, 총 층수가 표기가 된 경우가 바로 위치에 존재하지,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다음에 표시 광고한 중개대상물이 그 위치에 존재하는 부동산과 그 내용, 형태, 거래 조건 등에 대해 동일성을 인정하기 어려운 경우도 중개대상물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로 봅니다. 그러니까 엉뚱한 거 광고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A라는 매물을 광고할 거면 이 매물에 대해서만 해야지 B라는 매물을, 매물에 대해 놓고 내용은 A라고 넣는다든지 하는 이렇게 두 개의 물건을 크로스해서 광고하는 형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중개대상물은 존재해요. 그런데 중개 대상이 아닌 경우도 부존재 허위의 표시 광고입니다. 자, 내용을 해요. 매도인, 임대인 등 권리가 있는 자로부터 중개 의뢰를 받지 못한 개업공인중개사가 다른 공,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 의뢰를 받은 중개대상물을 임의로 표시 광고하는 경우입니다. 중개대상물, 중개 의뢰를 못 받은 사람인데 우리 이런 경우 많았죠. 다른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매물 광고하니까 그거 찾아갖고 똑같이 광고하시는 분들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안 된다. 자, 또 볼게요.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에 관한 거래계약서 등 계약 체결이 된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속하게 표시광고를 삭제하지 않은 경우에요. 자, 계약 체결이 계약, 계약이 체결된 사실을 알고 있는 경우는 우리 어떨 때죠? 네, 계약한 경우죠. 계약한 경우. 이거 굉장히 좀 이 부분 가지고도 말이 많으세요. 뭐 예를 들어 나 광고를 했어. 그런데 딴 부동산에서 계약했어. 그 중개대상물은 존재했거든? 근데 중개대상 대상이 이제 아닌 게 된 거야. 그러면 허위 매물로 나 신고받는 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아니에요. 결론만 얘기하면 아니에요. 계약이 체결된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우지 않아야 돼요. 즉 내가 다른 부동산을 계약 체결을 한 거를 알고 있을 수가 없죠. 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자유롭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또 볼게요. 표시광고 당시 이미 계약이 체결된 중개대상물, 이거 안 되겠죠, 광고하면. 자, 그 다음에 경매 대상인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이 설정되어 있는 부동산, 이런 경우에는 광고하면 안 돼요. 자, 결론. 경매 대상인 부동산은 매물 광고할 수 없습니다. 아, 처분금지 가처분 같은 권리에 심각한 제한이 있는 경우 매물 광고할 수 없습니다. 자, 소송 중인 거죠. 하면 안 돼요. 자, 또 볼게요. 중개 대상물은 존재하지만 중개할 의사가 없다. 자, 해당 중개 대상물과 관련된 문제점을 일부러 지적하는 등 중개 대상물에 대한 중개 요청에 응하지 않고 고객에게 다른 중개 대상물을 계속 권유하는 경우, 이런 경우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죠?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A라는 매물을 광고해 놓고, 아, 그 매물이 거래가 됐다라는 둥, 또는 매물을 해놓고 사실 더 좋은 집이 있으니까 그걸 보러 가자고 했는데 고객은 나 매물 광고한 거 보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 이런 두 가지 케이스 아주 조심해야 되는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중개 대상물은 존재하지 하, 하, 하지만 중개의 의사가 없는 경우, 즉 매물 광고를 보고 왔으면 그 매물을 보여줘라 라는 부분이에요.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손님들한테, 손님들한테 사실은 거래가 됐다라는 둥, 이런 식으로 둘러대시는 거 이제 더 이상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짓 과장 광고입니다. 중개대상물의 가격 등 내용이 거짓인 경우에요. 그래서 가격을 의뢰한 가격과 다르게 표시하거나 면적을 공부상 면적과 다르게 표시하거나 해당 중개대상물의 평면도나 사진을 사진이 다른 것을 이용하거나 토지의 용도를 공부상, 공부상 지목과 다르게 표시하거나, 자, 이런 경우들 전부 다, 전부 다 거짓 과장 광고입니다. 가격이 달라도 안 되고 면적이 달라도 안 되고, 어, 평면도나 사진이 달라도 안 되고 공부상 지목과 다르게 표시하셔도 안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있는 그대로 하면 문제 없죠. 중개대상물의 내용을 과장하는 경우도 안 됩니다. 자, 표시 광고 시 제시한 옵션의 성능이 현저하게 차이 나는 경우, 아, 이거는 좀 퀘스천이 그죠? 또 도대체 현저하게 차이 나는 기준이 뭘까요? 어쨌든 뭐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고 심사를 통과할 정도면 음, 되리라고 봅니다. 자, 다음에 또 볼게요. 관리비 표시 금액이 실제 금액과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옵션과 관리비. 자, 다음에 방향이 표시 광고에 제시한 방향과 구십 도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 주요 교통시설과 거리를 실제 실제 도보거리나 도보 시간이 아니라 직선거리로 표시 광고하는 경우, 즉 걸어서 십 분 거리인데 네, 오 분 거리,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점, 이 부분이 어, 거짓 과장 광고의 표시입니다. 자, 여기 보면 옵션 관리비 방향, 그 다음에 거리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옵션 관리비 방향 그리고 거리. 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기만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소비자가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실이 은폐, 누락, 축소되는 경우입니다. 자, 중개대상물의 선택에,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영향, 어, 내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나치게 작은 글씨 빠뜨리는 방법으로 소비자가 현실적으로 이를 인식하기 어렵게 만드는 경우, 자, 이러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예를 들어 이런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건축이 가능한 토지라고 표시 광고하면서 도로, 상하수동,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이 없어서 실제 주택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기반시설 설치를 위한 과도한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라는 점을 아주 작은 글씨로 표시하는 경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또 있습니다. 중개대상물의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실이나 내용을 표시 또는 설명하였으나 지나치게 생략된 설명을 제공하는 등의 방법으로 보통의 주의력을 가진 소비자가 이를 사실대로 인식하기 어렵게 표시 광고하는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지나치게 생략된 설명은 안 되고요. 자세하게 설명해줘야 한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 토지에 대한 매매 광고를 하면서 용도지역 또는 용도지구에 대한 행위 제한이 있음을 사실대로 표기하였으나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 제한인지는 없고 단지 행위 제한만, 행위 제한 있음으로만 표시 광고하는 경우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크게 허위 매물 광고에 대해서 일, 이, 삼 이라는 세 가지 관점에서 보고 있어요. 부존재 허위의 표시 광고, 거짓 과장 표시 광고, 기만적 표시 광고. 자, 이 세 가지 부분 사실 내용 잘 읽어보시면 있는 그대로의 매물을 있는 그대로 광고를 하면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부러 억지로 짜내서 매물을 광고하거나 지나치게 어떤 잔머리를 굴려서 광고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요렇게 이해하시면 간단하니까 대부분의, 거의 대부분의 자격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전부의 분들이 이런 부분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항들은 표시를 해드렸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관련된 내용은 어디에 있다고요? 네오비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부존재 허위의 표시 광고에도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세 가지 유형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유형마다 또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짓 과장 광고에 대해서도 두 가지 나와 있고요. 기만적 표시 광고에 대한 한 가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들에 대해서 꼭 한번 읽어보시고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내가 나 양심적으로 나 광고해왔다 하셨던 분들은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모니터링 하겠다. 누가? 한국인터넷 광고재단에서 하겠다라는 내용이 음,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구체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고 내용도 있고 다 나와 있는데 요약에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요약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중개 의뢰를 받지 못한 사람은 광고하면 안 되고 경매 물건은 광고할 수 없고에 대한 내용들도 나와 있고 법과 시행령에 관련된 내용들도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가 봐야 될 핵심은 뭘까요? 네, 개업공인중개사 대처 방안에 대해서 보셔야 되겠죠. 자, 이것도 벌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그렇습니다. 자, 부동산 허위매물 표시 광고에 관한 공인중개사의 처벌 규정은요, 과태료 오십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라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허위매물 광고, 가격, 표시, 뭐 여러 가지 내용들 나왔죠? 하시면 뭐라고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부당한 표시 광고로서 법 제십팔 조 이의 제사 항 각호에 해당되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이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시행일이 언제다? 팔월 이십일일부터입니다. 소급 적용은 아니리라고 봐요. 그래서 팔월 이십일일자로 등록 광고한 매물부터 적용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 기존에 광고했던 것들은 상관이 없어요. 팔월 이십일일 이후에 등록되는 매물 광고에 대해서는 어, 허위 매물 광고하시면 안 돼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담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 외에는요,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도 역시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처분할 수 있는 규정이 있는데요. 뭐 관련 자료 제출을 거부하거나 어, 요구에, 요구에 따른 필요 조치를 거부하거나 하는 경우, 자, 다시 얘기하면 네이버 너 말 잘 듣고 직방 너 이런 거 하라면 하고 자료 제출하라 그러면 하고, 그 다음에 또 뭐죠? 어, 관련된 어떤 사설망들 또 이렇게 네이버에 광고하는 이렇게 대행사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네, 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벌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들을 정보통신 서비스 사업자, 아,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라고 부르더라고요, 법에서는. 자, 요런 부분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한테 해당되는 내용은 요거죠. 자, 요거 조금 더 생각해 보면요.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입장에서는, 제공자 입장에서는 어, 관련 자료 제출을 하거나 이런저런 요구를 하거나 하는 것들이 싫겠죠. 그러다 보니까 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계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철, 채, 어떤 체계적으로 관리를 좀 하게 될 겁니다. 아, 거기에 따라서 이러한 업체들이 관리가 좀 더 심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실제 있는 그대로의 매물을 있는 그대로 광고하셨던 우리 개업 공인중개사 분들에게는 하등의 영향이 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수 부리지 말고요. 잔머리 쓰지 말고요. 있는 그대로 광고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신고를 하면요, 조사 대상을 선정하고요. 모니터링을 실시한 다음 모니터링 결과를 통보해서 후속 조치, 즉 행정조치나 고발 수사 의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거짓 신고하는 사람도 있겠죠. 거짓 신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신고자가 동일중개사무소의 매물에 대해 일일 세 건 이상 신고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고요. 신고자가 신고 사유 및 신고자는 신고 사유 및 거짓 매물 인지 경로 등 구체적인 신고 내용에 대해서 기재해서 입증하셔야 됩니다. 아무나 막 신고하는 거 용납하지 않습니다. 즉, 인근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신고하는 거 신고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네, 구체적인 증빙 자료가 있어야 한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신고받은 매물임을 이용자가 알 수 있도록 표시해줘야 되고요. 신고 매물 등록을 금지합니다. 금지에 대한 규정은 있어요. 자, 다음에 신고 매물 중개업소 처리 기한은 신고 시점부터 이 일 이내 기준으로 하는데요. 거짓된 신고자들도 있죠. 그래서 소비자의 신고를 십사 일간 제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고 제한을 받은 횟수가 최근 삼 개월간 십 회 이상인 경우 반복적 거짓 신고자, 이거 나중에 나오거든요. 반복적 거짓 신고자 삼 개월간 십 회예요. 굉장히 허위 매물 광고 많이 하는 사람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육 개월간 신고 제한 등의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고 매물을 접수가 되면 중개사무소가 정상적으로 매물로 신고가 됐어요. 그러면 중개사무소가 정상 매물로 처리를 하게 되면 중개사무소의 유선으로 검증을 하거나 또는 거래 가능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 그리고 추가적으로 뭘 할 수 있다고? 현장을 방문해서, 어, 신고 매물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 단 유선으로, 이 단 현장 방문으로 진행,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확인하셔야 되겠어요. 언제? 중, 신고가 들어왔는데 중개사무소가 정상 매물이다라고 표시한 경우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사무소의 매물 정보 등 관련 정보, 자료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자, 게재금지 매물 게시자의 처리 방법입니다. 게재금지 매물 게시자의 처리 방법, 즉 허위 매물 광고한 사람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자율 중개사무소가 자율처리 단계에서 게재금지 매물로 확인되는 경우 자율처리 단계 게재금지 매물, 어, 경고부과 경고 누적 삼 회 시마다 칠 일간 매물 등록 제한. 자, 세 번의 경고가 누적이 되면 칠 일간 매물 등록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선 검증에서 게재 금지 매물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즉시 칠 일간 매물 등록 제한. 자, 현장 검증에서 게재 금지 매물로 확인되는 경우 즉시 십사 일간 매물 등록 제한. 자, 자, 한번 볼게요. 잘 볼게요. 자, 이런 내용이에요. 스스로 처리를 해요. 내가 스스로 어, 이거 매물에 대해서 뭐 허위 매물이에요 라고 스스로 처리를 하게 되면 어, 스스로 검증을 해서 네, 처리를 하게 되면 그냥 스스로, 쉽게 얘기하면 스스로 인정해서 내리는 거. 아, 다시 얘기할게요. 어, 이 매물 허위 매물로 접수가 됐어요 라고 했어. 그랬더니 이제 중개업소가 어, 확인해 보니까 허위 매물 맞네요 라고 하면 뭐 한다고요? 네, 그게 뭐죠? 광고를 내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경고가 누적이 되는 거예요. 삼 회 누적이 되면 칠 일간 매물 등록을 제한할 수 있는데 그 기간은 일 년이에요. 일 년. 일 년. 자, 그런데 너 이거 허위 매물 접수가 됐어 라고 얘기했더니 중개업소에서 아니야, 나 이거 정상 매물이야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업체에서 유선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유선으로 전화를 해서 확인을 했더니 허위 매물이야. 그러면 칠 일간 매물 등록 제한이에요. 유선으로 검수를 했어. 그런데 이게 긴가민가해. 그런데 신고한 사람이 뭐라고 해? 또 허위 매물이래. 또 허위 매물 신고가 들어왔어. 그래서 이번에는 현장 검증을 했어. 그랬더니 허위 매물이야. 그런 경우에는 십사 일 매물 등록 제한이에요. 됐죠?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자, 이렇게 허위 매물에 대해 신고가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중개업소가 자율 처리할 수 있고요. 자율 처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업체에서 유선 검증, 업체에서 현장 검증 할 수 있어요. 거기에 따라 매물 등록 제한이라는 걸 할 수 있고요. 자, 매물 등록 제한 조치는 월 누적 삼 회 이상 받은 중개업소의 명단을 공정거래위원회 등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볼게요. 허위 매물은 몇 개 이상 하면 안 돼요? 몇 개 이상 신고되면 안 돼요? 네, 월 세 개 이상 신고가 되면 안 된다는 게 기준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될 거.
월 누적 삼 회가 누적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월, 월, 월. 자, 그러니까 어, 실수로 허위 매물 등록하는 경우에는 넘어가 주겠지만 고의로 임의로 허위 매물을 다수 등록하는 경우에는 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는 거고, 공정거래위원회에 통보가 되면 뭐가 된다고요? 과태료 오백만 원의 처리 기준에 부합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세 번의 경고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삼진아웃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반복적 게재금지 매물 개시 중개사무소는 최대한 육 개월간 매물 등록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자,